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이일 대응전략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해외 증시 먼저 참고하고 국내 증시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먼저 봐드리면, 자, 최저점 대비해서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여기가 추세가 이탈이 된 게 보이시죠? 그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들어 올리면 다 속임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나스닥을 보면 봉이 여기 하나, 둘, 셋, 삼삼봉이죠? 삼삼봉. 밑에 추세 라인은 이렇게 이제 돼 있는 부분이고, 예, 이거를 거꾸로 돌려볼까요? 거꾸로 보면, 자, 우리가 이제 즐겨 매매하는 쓰리바닥 하나, 쌍바닥, 쓰리바닥. 여기서는 무조건 매수죠, 그죠? 일단 매수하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손저가 여기다 잡아놓고. 자, 여기 이제 쓰리바닥이에요. 쓰리바닥이면 이제 사야 되는 건데, 그럼 이거를 정상대로 해놓으면, 정상으로 돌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네, 현금화를 하는 게 맞는 거죠. 비중을 축소하는 게. 네, 현금 좀 늘려주는 게 맞다라는 얘기죠. 뭐 당장 뭐, 어, 지금 내일 당장 이렇게 무너진다 뭐 그 뜻으로 얘기 드린 건 아니고요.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 예, 삼성, 나스닥 삼삼봉, 그 다음에 다우존스는 추세가 깨졌다라는 거 이렇게 꼭 알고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예, 이게 추세 깨진 모양새가 좀 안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이제 국내 증시는 약간 좀 디커플링이라서 상황이 좀 다르죠. 한번 좀 설명해 드려볼게요. 자, 코스피를 보면 추세 라인이 여기다가 이렇게 긋고 보면 예, 삼천이백이죠. 이 삼천이백을 반드시 좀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종가상 이탈한다면 예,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면 보통 어디까지 무너지냐면 고점 대비해서 시장이 조정받을 때 보면 여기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지죠? 그럼 똑같아요. 여기서 십 퍼센트 잡으면은 역시나 삼천 정도, 삼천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계산적으로 좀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튼간에 삼천이백이 깨지면 현금을 좀 늘려주는 게 좋다라는 거 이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요. 다우존스가 깨졌으니까 나는 미리 좀 현금 좀 만들겠다. 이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당분간은 버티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뭐 쭉 올라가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뭐 결론 난 건 아니고요. 눌림목, 지금 현재로서 얘만 보면은 눌림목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만 보고 있을 때는 눌림목 매수가 맞는데 다우존스는 현금화해야 되는 차트고, 맞죠? 그죠? 나스닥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거를 좀 참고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부러질 때는 그냥 한 방에 부러지기 때문에 당분간 좀 버티려고 할 거예요. 국내 증시는 어쨌든 삼천이백을 지지하려고 노력은 계속 할 겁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매수 대응했다가 올라오면은 단기로 짧게 짧게 대응하시면서 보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얘기를 해드리면, 예, 라인을 좀 잡아드리면 다우존스가 깨졌으니까 이거 하나만 좀 잡아드릴게요.
지금 당장 아닙니다, 이거. 음, 이렇게 잡아놓으면 다우존스는 예, 여기까지 열리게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나중에는 급반등 들어옵니다. 여기가 이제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은 들어올릴 때는 급반등 들어와요. 예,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 이거를 앞전에 오월달에 이런 게 있었죠. 오월달에. 그 뭐가 있었냐면 미증시는 오월달에 안 빠졌어요. 네, 대만 증시가 여기서 폭삭했죠. 그죠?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미리 다 잡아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저점이 요 라인에서 나오죠. 여기, 여기 첫 번째 라인. 예, 급락, 순간적으로 급락시키면서 여기서 저점이 나온 거죠. 이게 적은 것 같지만 십, 십사 퍼센트, 고점에서 십사 퍼센트 빠진 거예요. 종목 따지면 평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는 얘기죠. 이게 큰 겁니다. 그래서 다우존스를, 음, 다우존스가 이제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국내 증시만 너무 믿고 하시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럽다라는 거. 그래서 삼만 천, 다우존스는 삼만 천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이번 달보다는 뭐 다음 달에 초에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음, 아무튼 조정은 네, 시작이 좀 됐다라고 저는 보는데, 국내 증시는 이제 추세를 이제 지지하고 있어서 조금, 예, 헷갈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미리 대비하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분명히 깨진 게 맞죠, 그죠? 어, 깨진 게 맞으니까 대비하시는 게 좋고, 올라오면 또 두들겨 맞고 자꾸 이제 속임수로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런 거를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에 쿡쿡 떨어지겠죠, 그죠? 뭐 그 정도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당장 요번 주 뭐 이렇다는 얘기 아닙니다. 예. 또 오해하셔가지고 또 내일 삼천이백에 왔는데 홀라당 다 던지지 마시고요. 여기서는 기술적 반등 들어오는 자리니까 들어왔다가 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삼천이백이 깨졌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종목 넘어가면 저희는 오늘 이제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 지난번에 여기서 샀다 그래서 여기서 하고 오늘 이만 오천 원대 어, 최고점 부근에서 예, 차익을 좀 했어요. 전량 매도는 아니고요. 절반 차익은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눌림목 기회 오면 또 살 거고, 안 오면 말 거고, 지지라인은 여기가 되는 거고, 예. 아직 오면 사고 안 오면 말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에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한 팔십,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이상. 네, 한번 볼까요? 뭐 차바이오텍은 워낙 비중 실어도 된다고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차바이오텍이죠. 이십팔 점 칠팔. 네, 보통 그 정도 나왔을 거예요. 늦게 탑승하신 분들은 수익도 좀 떨어지고, 어, 처음에 제가 얘기했을 때 사신 분들은 이십팔 퍼센트대 수익률로 음, 차익을 좀 일부 했다라는 거. 이게 비중 엄청 실어도 된다고 강조 어마어마하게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때 씨엠지, 씨엠지 제약도 이때, 음, 사셔도 된다 그랬었고, 이 최대 주주가 차바이오텍이기 때문에 얘도 산다라고 얘기 많이 해드렸던 종목이고, 그래서 일단 주력으로, 어, 현대로템 이거를 여기서 사가지고, 예, 끌고 와서 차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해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했던 거죠. 음, 짝짓기 매매를 해서 큰 수익을 좀 냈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다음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지수가, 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맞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재료가 있는 애들은 아무래도 시장 영향을 좀 덜 받겠죠. 그럼 가장 단기적으로 강력한 그 재료를 갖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제가 항상 늘 얘기하는 철도죠. 어, 제사 차 국가 철도망 구축 계획이 빠르면 이번 주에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쪽을 집중해서 보시는 게 좋고, 철도 같은 경우는 네, 북한발 호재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쪽이 오히려 더 괜찮아요. 지수 영향 잘 안 받거든요. 원래 그래요. 음, 대국주들은 지수 영향 잘 안 받습니다. 오늘 뉴스에서 나온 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임종석 남북 공동으로 서울하고 북경, 서, 서울하고 북경 열차 신설을 제안하자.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여기 보면 또 서울하고 북경, 서울하고 모스크바 국, 국제열차 노선 신설을 정식 안건으로 제안한다. 뭐, 뭐 이런, 뭐 이런 얘기들. 네, 그래서 철도는 언제든지 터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튼간에 시장이 뭐 언제든지 박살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감안해서 대응한다 그러면은 철도주가 저는 제일 무난하다고 전부터 계속 얘기해드렸던 부분이니까. 여튼 코스피는 이거 잘 보세요. 삼천이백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종가상 이탈하면 이거는 뭐 삼천 여기 온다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냥. 네, 그 정도만 참고 드리고, 어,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삼표 시멘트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가 안 잡혔을 거예요. 약간 모질라 가지고. 음, 약간 모질라서 육천칠백오십 원인데 내일이면 좀 잡히긴 들어오겠네요. 육천칠백오십 원에 한번 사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넉넉하게 되면 육천오백 원, 뭐 이십일선 기준 잡고 하셔도 되고, 더 깊숙하게는 나는 저기 대부까지 본다라면은 뭐 육천 원까지 넣어놓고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 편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기준은 이십일선 기준 잡아놓고, 예, 육천칠백오십 원, 육천오백 원, 손절가는 육천삼백 원 잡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계속해서 내일 걸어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표시멘트.
자, 삼표시멘트가 오늘 예, 매수가가 다시 돌아왔어요. 지난번에 여기 오천팔백 원에서 정확히 잡아, 잡아드렸었다가 여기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라왔다가 다시 원위치로 내려오고 있는 부분이죠. 매수가 들어온 거니까 분할로 좀 보시고요. 어, 오천오백 원 깨지면 리스크 관리 좀 했다가 다시 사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오천 원 이탈은 가능성 좀 낮다고 보시고요. 시멘트가 없어서 못 파는 거니까 물량이 딸리는 거죠, 공급이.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대응가 오천사백구십 원, 어, 뭐 절반만 손절 잡으셔도 돼요. 절반만 손절 잡고 나는 여기 오천백 원 오면은 다시 뭐 추가 매수를 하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분간은 다른 얘기 안 할게요. 예, 철도주 쪽으로 좀 보시는 게 좋아요. 요번 주 내내. 예. 그리고 지엘이엔씨는 예, 조금 육십일선은 깼는데 여기서 뭐 깼, 육십일선 별 큰 의미 없어요. 이평선 예, 그런 거 두지 마세요. 음, 내려오면 저희는 여기서 이미 반절 많이 끊었어요. 수익을 챙겼어요. 십사만 원에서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놓고 삼분의 이까지도 팔아도 된다 그랬기 때문에 많이 차익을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기다린 자리는 십이만 팔천오백 원은 깰 것 같아. 중심이 십이만 사천 원, 여기랑 십일만 구천 원. 여기 오면은 칠월 초에 이번 달은 그냥 흘려보낼 거고, 한 요 정, 요 정도 들어오면은 재공략 하려고, 예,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미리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시장이 미증시만 꺾이지 않았다면 여기서부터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십이만 팔천오백 원부터 사야 되는 게 맞는데 요거는 일단은 배제하고, 배제하고 밑에 단에 한번 좀 기다려보는 걸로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한 건 없을 것 같고, 현대로템은 철도니까 들고 가셨다가 만약에 이건 저도 일부 남은 부분이에요. 이제 이것도 굉장히 좀 잘 잡아드렸었던 거죠. 어, 요번에 이제 정부 정책 발표되면 이 고점 넘어가는지 보고 나서 일단 얘는 전량 차익을 하고 다시 볼 예정입니다. 뭐 그 정도 일부 많이 안 남았으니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뭐 셀트리온 그룹 셀트리온 제약이 좀 혼자 셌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여기서 자꾸 이제 걸리는 부분이고, 일단 현금은 좀 많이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으니까 수익권 나올 땐 좀 조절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뭐 그 정도고요. 음, 동아지질은 하여간 이만 원 정도 오면은 좋은데, 뭐 하실 분 하시고 보실 분 안 보실 분 안 보셔도 돼요. 이거는 이 해저터널 쪽은 분할 매집해서 내년 대선까지 끌고 가야 돼요. 그래야 대박 터집니다. 예, 그래야 대박 터져요. 그러면 이제 저라면 일단은 뭐 이만 원이 지질 아니니까 근처에서 한번 사주는 게 맞는 거고, 어, 최악의 경우는 만 구천 원까지 열어놓고 뭐 이렇게 보셔도 되는 거고, 판단은 각자 하시는데 이만 천 원 단 위에서는 사지 말고요. 천 원 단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만 원 근처 바짝 붙여가지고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네, 그 정도고요. 일단은 철도주들 좀 잘 보세요. 철도주 잘 보시고, 저는 요번 주하고 이제 다음 주 한 이 주 정도는 웬만하면은 매집은 이제, 예, 좀 관망을 하면서 철도주 쪽, 어, 같이, 음, 단기, 단기보다는 수익성이죠. 어, 요걸로 이제 이번 달 철도주 쪽을 한번 좀 볼 예정입니다. 네, 그 정도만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그래서 이쪽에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철도주 쪽 어쨌든 관심 있게 보시고, 그리고 저는 지수는 미증시로 봤을 때, 음, 한 번은 박살 낸다고 보거든요. 근데 요번 주는 아닐 것 같고요. 이번 주는 아닐 것 같고, 왜냐면 이 지수가 우리 우리나라 증시가 이걸 깨지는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몇 번 지지를 받아야 되니까 이번 주는 아닐 것 같고, 그 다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중에 혹시라도 지수 조정 나오면은 지수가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 날이 저는 올 거라고 보는데, 예, 왜냐면 이게 포지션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포지션. 포지션이라는 게 뭐냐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지금 삼 분기가 시작이 됐잖아요. 삼 분기 시작이 됐는데 이 포지션이 지수를 폭등시킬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에요. 예, 포지션이 아닙니다. 그러면 지난 오월달 같은 조정이 한 번 정도, 지난번 이 분기 때 포지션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오월달 같은 하락장이 한 번은 올 수 있어요. 그게 칠월에 오냐 팔월에 오냐 뭐 그 차이뿐이지 한 번은 오긴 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삼천을 한번 위협하는 정도, 아니면 뭐 슬쩍 깨던가 뭐 그 정도 수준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는 완전히 좀 기회를 삼아야 되겠죠. 기회로. 예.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에 있으니까 그 미증시 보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해, 뭐 상해종합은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이고, 박스권 말씀드렸으니까 얘는 빠져봐야, 빠져봐야 이제 이 박스 이쪽을 보면 되는 거고, 여기, 예, 이렇게 보면 돼. 다 차트가 좀 다르죠, 그죠? 근데 이제 다우존스하고 나스닥은 워낙 많이 오르고 조정을 제대로 한 번도 안 받았죠. 여기까지도 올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렇게 참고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희는 차바이오텍 지난번에 제가 매수하거나 좀 올라왔을 때 얘기해드렸었는데, 예, 여기서 차익했다는 거 잘 밀고 왔죠, 그죠? 예, 이거 하는 방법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은 만 물러가겠습니다.